과일이 삼겹살보다 더 위험하다고요? 의사가 직접 밝히는 충격적인 진실. 여러분, 혈당 스파이크 때문에 밥 한 숟가락도 걱정하고 계시죠? 그런데 이 용어, 사실 의학 용어가 아니었습니다. 프랑스의 한 마케터가 만든 말이에요. 더 충격적인 건 당뇨의 진짜 범인이 따로 있다는 거예요. 포도당이 아니라 과당입니다. 연구에 따르면 과당은 포도당과 달리 간에서만 대사되며 직접적으로 지방을 만들고 인슐린 저항성을 유발합니다. 우리 조상들은 하루 십육에서 이십 그램의 과당만 섭취했지만 현대인은 하루 팔십오에서 백 그램을 먹고 있어요. 과당은 포도당처럼 모든 세포에서 쓰이는 게 아니라 오직 간에서만 처리되고 브레이크 없이 바로 지방으로 변합니다. 미국 듀크대학 연구에서도 과당이 인슐린 신호를 무시하고 계속 포도당을 만들어낸다는 것이 밝혀졌죠. 그럼 뭘 먹어야 할까요? 쌀, 밀가루, 감자 같은 곡물은 괜찮습니다. 포도당으로 바뀌니까요. 대신 조심해야 할 것은 액상과당, 설탕, 꿀, 올리고당, 그리고 과일 주스입니다. 건강한 사람들도 식사 후 혈당이 오르는 건 정상이에요. 중요한 건 만성적으로 높은 상태가 아니라 총 칼로리와 과당 섭취량입니다. 정상인에게 연속혈당 측정기는 불필요해요. 대신 일 년에 한 번 당화혈색소 검사로 충분합니다. 과일보다 밀가루가 낫고 밀가루보다 채소가 낫다는 것. 건강한 식습관의 진실, 이제 아셨죠? 잘못된 건강 상식으로 고생하는 분들을 위해 좋아요와 공유 부탁드려요.